는 지금 생각보다, 생각보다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.
음, 음, 싱싱하네.
음, 굉장합니다.
엄청나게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. 지금 현재 제 생각대로 하면은 절반이, 절반이 분화가 됐어야 돼요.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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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철 재배가 그만큼
음,
아,
힘들어요.
그치, 맞아, 맞아.
예.
예, 여름에 재배하기가
더위, 더위, 이런 것
더,
상당히 힘들어요.
때문에, 어,
네, 맞아.
그리고
더더군다나 연작지에서.
음,
이게 뿌리가 발달이 이거 어느 정도 좀 되니까 지금 버티고 있는 거죠.
네네네. 연작지, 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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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제가 이게 차광망을 삼십 퍼센트짜리 띄웠어요. 여기 저기 성안나고 띄웠잖아요.
네네네.
거기는 이제 새 땅에 이제 처음 한 땅이고, 저는 여-, 여기 육 년차를 했기 때문에 이 차광망을 안 쓰고서는 이 작물을 할 수가 없어요.
음, 네네네네.
그러니까 첫째는 딸이 좀 덜 나와요. 덜 나오고 이 색도 안 나오고 잎이 얇아.
아, 색깔. 아까 그 검은 거에 비해서 조금 덜
음.
응.
나온다 이런 뜻이죠.
잎이 얇아.
그러지, 좀 더 이제 많이.
땅,
확연히 차이가 나네요.
응.
예.
음,
왜냐면 이게 오래된 땅이라서.
예, 오래된 땅이라.
응.
한 군데다 원래 작물 오래 심는 게 아니거든.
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여기서 지금 한 다섯 바퀴째 돌아갔거든요.
음,
이게 제가 여덟 바퀴를 봐요. 보통 여름에
음,
음, 여덟 바퀴.
여덟 바퀴를 보는데 지금 이 상태라면은 더 볼 수도 있겠어요.
여덟 개.
음.